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하게 되는 고민 중에 하나가, 교회가 나를 잘 가르쳤는데 나를 가르쳤던 그 말씀을 교회가 실천하지 않는 이런 이율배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학 공부의 장민혁입니다.
예, 저는 숭실대학교 기독교학과에서 가르치는 권연경이라고 합니다. 지금 학교에서도 가르치고 또 기독연구원 느헤미야에서 연구원으로 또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예.
<laughs> 교수님들한테 출연 요청 드리고 하는데 되게 섭외가 어렵거든요.
예.
근데 너무 흔쾌히 해주셔가지고
야, 텔레비 나온다 하는 마음으로. <laughs>
<laughs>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오늘을 위한 고린도전서, 네, 어떻게 이제 집필하게 되셨는지.
예. 대학원 과정에서는 북 스터디를, 그러니까 한 성경의 한 권 한 권 이제 공부를 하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고린도전서를 강의를 이렇게 여러 해 전부터 이제 가끔씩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강의를 위해서 모았던 그런 생각들, 그런 것들을 이제 정리해서 책을 쓰게 됐고, 제가 생각하기엔 고린도 교회 상황은 거의 한국 교회 상황과 별로 다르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 그런 현실을 생각하면서 조금 더 이렇게 좀 이렇게 긴장감 있게 작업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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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신들이 꽤 많잖아요, 바울 서신이.
예.
그 중에 고린도전서를 고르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보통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만 만약에 우리가 읽었다면 초대교회 영지주의하고 좀 비견될 정도로 추상적인 우리의 신앙을 신학적인 개념으로만 이렇게 간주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고린도전서는 거꾸로 현실적인 사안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현실적인 문제를 조명하면서 거기에서 신학적인 원리가 배어나오는 방식의 글쓰기니까, 로마서는 워낙 신학적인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것처럼 보여서 실제 바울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이 소위 뿌리 깊은 어떤 차별이라는 아주 중요한 현실을 다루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쉽게 놓치는 데 반해서 고린도전서는 어차피 처음부터 현실적인 사안에서 시작을 하니까 오히려 우리가 이 현실적인 상황과 이 복음이 어떻게 얽히는지를 훨씬 더 잘 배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네. 네.
근데 그걸 또 파고 들어가다 보면 결국은 바울이 갈라디아서나 로마서에서 하고 싶은 얘기하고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면에서는 사실 바울이 핵심적으로 강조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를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텍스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좀 고린도전서가 제일 친근하게 읽혔던 것 같아요.
예.
그냥 여기도 이렇게 문제가 많았구나, 이런 것들 보면서.
예. <laughs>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책의 부제가 욕망의 시대, 사랑에 뿌리내린 교회더라고요.
예.
욕망이 되게 중요한 키워드인 것 같은데 이렇게 정하신 이유가 있나요?
예. 살면서 제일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욕망이 아닐까요? 그리고 바울도 사실 바울 서신에 보면 욕망과 관련된 단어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네.
특히 이제 육체의 욕망, 성령의 욕망, 갈라디아서에서 나오는 그 욕망의 언어가, 욕망이라는 단어 없이는 사실은 우리 신앙의 본질을 제대로 이제 다룰 수가 없는데, 실제 제가 어릴 때부터 생각해봐도 교회 강단에서는 절대 나오지 않는 단어 중에 하나가 욕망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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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게 무슨 얘기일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들을 지금 비껴가고 있는 한국 사회가 욕망 사회잖아요. 이 거대한, 특히 이제 경제 성장과 맞물리면서 통계적으로 봐도 배금주의 사상이 지구상 어느 나라보다도 아주 강한 그런 사회이고, 그런 사회 속에서 이 사실 사도 바울이 이 욕망이라고 말하는 그것은 오늘 우리 사회를 사실 이렇게 핵심을 파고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게 키가 될 텐데, 근데 우리 교회는 그 욕망에 대해서 입을 다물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욕망이 없는 게 아니라 욕망이란 말을 꺼리는 거죠.
네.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건드리기를 피해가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생각하건대는 한국교회 사실 이렇게 아주 대형교회를 많이 이루었지만 그 대부분이 바울의 말처럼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고 시작한 공동체라기보다는 욕망에 세례를 주고 시작한 공동체이니까 이 욕망을 다룰 수가 없는.
음, 네. 어, 네.
그러면서 사실 우리가 이 욕망의 문제를 건드리지 않으면 이 신앙의 본질을 제대로 다룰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최근에 이제 무신론 철학자들의 그 관심사 중에 하나가 이렇게 욕망이라는 단어죠.
음, 음,
바울의 관심을 상당히 많이 갖는데, 그죠? 뭐 지젝이나 뭐 이렇게 바디우 같은 학자들도 마찬가지고, 이 아감벤 같은 사람도 그렇고, 이런 사실 기독교인이 아닌 이런 철학자들이 바울에게 관심을 갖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욕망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면 오히려 그 생각이, 그러니까 이게 아주 심오한, 이렇게 깊이 있는 생각을 하려고 하다 보면 결국 인간의 욕망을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면에서 이 욕망은 현대의 삶을 이해하는데도 그렇게 마찬가지겠고, 우리의 삶을 복음적으로 얘기하려면 결국 욕망이라 해야 되고, 근데 바울은 바로 고린도전서에서 고린도라는 로마 제국 시대의 고린도라는 이 참세기 메트로폴리탄 이 도시 속에 팽배해 있던 욕망의 문법들을 바울이 잘 관찰하면서 그게 영향받는 고린도 교인들을 보면서 그것을 지적하고 그것을 복음의 논리로 만나려고 하는 그런 시도.
네. 바디우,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음,
그런 면에서 고린도 얘기이기도 하지만 사실 거의 그대로 오늘 우리 얘기처럼 읽을 수 있는 그런 편지인 것 같습니다.
어. 그 고린도 교회도 좀 경제적으로 이렇게 급성장한 도시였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예, 그 당시에 고린도는 사실 이렇게 줄리어스 시저가, 이렇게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이제 이 사실 로마 도시로 재건한 이후부터 급속도로 이제 이 로마 식민지로 재건을 했기 때문에 이 로마적인 색채가 잔뜩 깔려 있는 도시였고, 경제적으로 무역이 아주 요충지였기 때문에 굉장히, 그리고 산업도 번창했었고, 게다가 또 이제 이 이스트머스 게임이라는 아주 이렇게 요즘으로 치면 거의 뭐 올림픽, 월드컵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주 중요한 고대 올림픽에 버금가는 수준의 이제 중요한 경기였는데, 그런 게임을 유치하는 도시이기도 했고, 여러 가지 면으로 아주 번창한 도시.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그 번창한 도시니까 배금주의적인 어떤 사고, 또 이제 이 소위 경쟁적인 문화, 이런 것들이 이제 훨씬 더 적나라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그런 면에서는 이 1960년대 이후 급속도로 경제 성장을 해온 대한민국 사회와 여러 면에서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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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최근 한국 분위기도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보면은 한 5년 전쯤에는 사실 제 주변에 뭐 주식하는 친구들도 없고 뭐 비트코인 이런 거 잘 모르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거의 이런 거 다 하는 것 같고 만나면 막 뭐 오늘 뭐 몇 프로 떨어졌다 막 이런 얘기하고 이런 데 훨씬 더 관심이 많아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laughs> 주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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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여러 가지 제가 이렇게 외국 생활 끝내고 이제 귀국했을 때 식당에서 밥 먹는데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얘기할 때, 학교 교수님들하고 얘기할 때도 처음에 교수님들이 펀드, 펀드 그래서 저는 장학금 펀드 얘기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음. 네. 음.
알고 보니까 투자하는 펀드 얘기 듣고 주식이 반토막 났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도 이제 보면 진짜로 누구나 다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주식 얘기.
음. 네.
근데 이게 주식이 사실 원래 그냥 우리가 경제학 개론 시간에 배운 주식은 이게 주식 투자해서 배당금을 기대하고 이제 투자하는 그런 개념인데 요즘은 그게 아니라 차익을 노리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투기인 거죠.
음. 네. 어. 네. 어. 네.
그러니까 투자라고 말은 하지만.
음.
그러면서 우리가 조금 그리스도인들은 좀 다르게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건강한 주식의 개념을 고집히면서 사실 접근할 수 있는.
네.
그래서 뭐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안 믿는 사람들은 집 구할 때 투자 가치를 따지는 게 당연할지 모르지만 믿는 사람들은 투자 가치 이전에 여기서 우리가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까? 이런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이렇게 뭐 이 집을 부동산을 구하고 이렇게 되면 투기라는 이 망국병, 이 병이 상당 부분 달라질 텐데 문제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게 앞장서고 있다는 게 참 슬픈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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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약간 한국 상황이 지금 고린도 교회와 비슷하다고 하셨으니까 당시 고린도 교회가 어땠는지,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또 바울이 그에 대해서 어떤 해답을 줬는지가 궁금해지네요.
네. 사실 고린도전서는 바울의 편지, 다른 편지하고 조금 이렇게 색채가 이렇게 좀 다른 게 시작하면서부터 바로 이제 적나라하게 문제를 꼬집고, 갈라디아서하고 비슷하긴 한데 또 사실은 시작하면서부터 바로 내가 여러분을 권합니다 하는 말.
음. 네. 음. 음. 네.
요 단어가 로마서 같으면 12장에 나오고 에베소서 같으면 4장에 가야 나오고, 그런데 고린도전서는 1장 본론 시작하면서 첫 단어가 여러분을 권합니다.
음.
이런 아주 강한 실천적인 의식을 가지고 접근하는데 그 문제가 분열이었죠.
네.
경쟁, 분열.
음.
이 경쟁 분열이 어느 정도로 심해지냐면 세속적인 재화를 가지고 분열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현상이겠죠. 누가 제일 똑똑하냐, 누가 가방끈이 기냐, 누가 힘이 세냐, 누가 집안이 좋으냐, 이런 고린도 사회의 그런 경쟁의 가치들을 그대로 가져오기도 하고, 교회에서 또 새로운 경쟁의 수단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네.
누구한테 세례받았어? 이런 것들도 경쟁의 수단으로 전락을 하고, 나중에 이렇게 12장 보면 방언 받았어, 못 받았어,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소위 영적인 것들조차도 세속적인 경쟁의 수단으로 전락해버린, 그 경쟁 바닥에는 결국은 세속적인 욕망이 깔려있죠.
네. 음.
이것이 바울이 보기에는 교회를 근본적으로 망가뜨리는, 나중에 성찬도 엉망으로 망가뜨리고, 그러니까 모임 자체를 이렇게 망가뜨리는 거죠.
네. 음,
그리고 그것이 5, 6장을 조금 행간을 읽으면 도덕적인 소위 방만한 배후에도 분열의 현상이 일정한 기능을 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는데, 그런 식으로 교회 전반적인 교회의 건강, 그 교회의 삶을 망가뜨리는, 그러면서 욕망의 토대를 둔 분열 현상, 그것이 고린도 교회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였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그럼 이제 그 욕망을 이제 바울은 어떤 식으로 해결하라고 얘기를 해주나요? 그러니까 저도, 네.
여러 가지 전략을 취하는데 처음에 하는 얘기 이제 십자가의 말씀, 우리 개역개정은 십자가의 도라고 번역이 되는데 십자가의 말씀, 그 십자가의 말씀을 얘기하면서 바울이 가장 핵심을 두는 것은 하나님의 조건 없는 선택이죠.
음, 네. 음,
1장 뒷부분에 이제 나오는 것처럼 그 고린도 교인들을 아예 그냥 지목하면서 하나님이 왜 여러분 같은 사람 불렀는지 아냐, 여러분 한번 보라고 어떤 사람인지.
음, 음,
그러면서 세속적으로 봤을 때 지혜로운 사람도 없고 소위 힘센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권력자도 없고, 그리고 이제 배경이 빵빵한 사람도 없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왜 여러분을 불렀냐, 그런 세속적인 가치가 무가치하다는 사실을 선포하기 위해서 그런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고린도 교인들 나름대로 그런 가치에 집착했던 모습, 말하자면 도토리 키재기죠.
네. 음,
어차피 별로 가진 게 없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들끼리 키재기를 하고 있는, 근데 가치관은 똑같은 거죠.
네.
그러니까 바울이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불러 모은 것은 여러분들끼리 도토리 키재기 하라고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세상의 가치 자체가 무가치하다는 것을 폭로하기 위해서 그런 거다.
음,
그래서 그런 세속적인 가치를 넘어서서 아무 조건 없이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우치도록 이제 독려하고, 그게 단순히 그냥 세상 조건을 무시하는 수준으로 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조건 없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세상에 소위 잘 나가는 조건들에는 없었던 진정한 바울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부르는 새로운 생명의 능력이 그 속에 있었다.
네.
그러니까 바울은 세속적인 가치 가지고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지 말고 오히려 십자가의 말씀을 통해서 매개로 드러나는 새로운 삶의 능력을 보여달라. 이게 이제 4장 부분에 가면 여러분의 말이 아니라 능력을 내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말로 상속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으로 상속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제가 한 번역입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사도 바울이 쓸데없는 조건에 휘말리는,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기려면 그런 게 필요하지만 세상에서 이겨봐야 무슨 의미가 있냐.
네. 음,
진정한 생명의 가치, 그런 면에서 능력을 보여달라 라고 얘기하면서 사실 바울이 이렇게 교인들을 야단치는데 결국 그거죠. 참된 생명은 결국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그것은 세상에 열광하는 조건들은 사실 이렇게 인공적인 가치들, 조건적인 게 세상이 만들어낸 가치들, 그런 가치들의 헛됨을 깨달아야 한다.
네. 음,
이게 바울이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얘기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책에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대목이 복음과 복음 전달자를 나누려는 시도는 속임수의 시작이다.
아, 예.
이렇게 쓰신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이건 뭐 제가 개인적인 배경을 말씀드릴 때도 약간 뭐 말씀드린 거긴 한데, 이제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하게 되는 고민 중에 하나가, 교회가 나를 잘 가르쳤는데 나를 가르쳤던 그 말씀을 교회가 실천하지 않는 이런 이율배반, 이걸 어떻게 푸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냐가 달라질 텐데, 그런 면에서 사실 사도 바울의 글을 읽어보면 제가 이렇게 가끔 바울의 설교를 만약에 한 문장으로 압축하면 뭐가 될까라고 질문을 던지는데, 제가 생각한 답은 저처럼 하십시오.
네. 네. 네.
특히 예수를 만나본 적도 없는 비유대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1차적으로 눈에 띄는 건 바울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결국 바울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게 복음의 실질적인 사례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걸 바울은 잘 알았고, 근데 그 복음이 말로만 전해질 수 있는 게 아니라 능력으로 다가가는 거라면 그 능력이 복음을 전하는 바울 자신에게서 확인되지 않는 능력은 다 햇소리잖아.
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복음 전도가 말로 여러분에게, 데살로니가 전서 얘기처럼 말로만 여러분에게 이런 게 아니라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전달이 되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래서 복음을 이렇게 기쁨으로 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리고 고린도에서도 4장에서도 그렇고 9장 길게 나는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11장에 나를 본받으십시오.
네.
이건 바울은 그리스도를 본받으려는 노력을 열심히 해왔고, 그런 자기를 교인들에게 제시하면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처럼 여러분들은 나를 본받으십시오. 이게 바울이 교만해서가 아니라 복음을 제대로 전하는 것은 결국은 그 방법밖에 없었던 거죠.
네.
위선의 실수에 빠지지 않으려면, 일단은 1인칭 단수에서 시작하지 않으면 그냥 의미 없는 이야기 혹은 위선적인 이야기가 될 가능성이 많은데, 그래서 저는 그런 좀 소위 퍼스널 터치라 그러는 그런 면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의 복음 이야기가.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한 그 얘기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유튜브 운영하면서 그런 댓글이 정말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
예.
맨날 이렇게 신학 얘기해봤자 그렇게 사는 사람이 없는데 이게 무슨 소용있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먼저 그 1인칭이 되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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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8년도에 냈던 책 제목이 위선이거든요.
네네.
그게 참 부담스러운 제목인데, 저로서도. 근데 한 번은 이제 그 책 가지고 북토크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북토크를 했는데 청중 한 분이 이제 질문을 뭐라고 했냐.
네.
교수님 이런 책을 냈는데 참 잘 읽었다. 교수님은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다.
오, 정말 되게 직접적인 질문이네요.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그 질문을 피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어쨌든 뭐 그냥 그 질문을 받고서 제 나름대로 그냥 제가 어떻게 사는지 얘기를 조금 해드렸던 것 같은데, 그게 아, 쟤 또 사기 쳤네 이렇게 생각하실지, 아니면 그래도 뭐 이렇게 좀 맞추려고 애를 쓰네 라고 생각하실지 그건 모르겠어요.
네.
하지만 어쨌든 이런 질문을 피할 수도 없고 피해서도 안 되고, 결국 모두가 그러면 너는 하는 질문을 결국은 이렇게 마주해야 되고, 그런 답을 우리가 사실 할 수 있어야 우리가 책임 있는 이야기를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네. 아, 네. 아, 교수님 얘기 듣다 보니까 뭔가 직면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욕망의 문제에 직면하는 거, 위선의 문제에 직면하는 거, 이게 되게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저도 많이 부담이 됩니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고 다녀.
<laughs> 음.
<laughs> 예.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듣다가 또 하나 이제 생각난 거는 욕망의 문제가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이게 되게 중요한 키워드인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저희가 이제 자본주의에 살고 있으니까 그럼 욕망을 아예 다 뭐 없애야 되는 건가?
예. 예. 네, 예. 예.
이걸 뭐 아예 억제해서 막 자본주의가 아닌 세상으로 가서 살아야 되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현실을 부정할 수는 없겠죠.
네.
그리고 사회 구조를 우리가 이렇게 사실 부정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바울의 말처럼 우리는 정말 순결한 삶을 살고 싶더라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한에는 소위 우리 교회에서 말하는 좀 불의한 자들, 그런 사람들과 접촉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데, 근데 그 접촉조차 안 하고 싶으면 세상을 떠나야 되는데, 바울이 이제 고린도전서 5장에서 이제 말하는 것처럼 그런 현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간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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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세상을 바꿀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바울이 아내가 있는 자들은 아내가 없는 것처럼, 물건을 쓰는 자들은 쓰지 않는 것처럼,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것처럼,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것처럼, 약간 이게 좀 약간 말장난 같기도 하고, 그죠?
음, 음,
그래서 소위 이제 영어로는 as if not의 원리, 하지 않는 것처럼이라는 원리, 이를 얘기하는데, 그걸 한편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그러니까 이 세상의 조건들에 참여하면서 돈도 쓰고, 혹은 명예도 우리가 어느 정도 생기면 생길 수도 있고, 혹은 이 관계도, 지위도 우리가 이렇게 우리에게 지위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세상적인 조건들을 우리가 그대로 참여하죠.
네.
근데 이제 바울이 말하는 것은 우리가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라고는 절대 착각하지 않는, 그것은 상대적인 가치, 혹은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한 수단으로서는 굉장히 소중할 수 있지만 수단 이상이 되면 우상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는 그런 삶.
음, 네.
그래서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내려놓을 수 있는. C.S. 루이스 얘기가 이제 사실 그런 얘기가 참 많은데, 이제 어떤 학자가 C.S.
네.
루이스의 그 윤리 사상을 이렇게 얘기하면서 누림과 버림의 변증법이라는 표현을 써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누릴 때는 기꺼운 마음으로 누리는 거죠.
네.
근데 그게 궁극적인 해답이 아니라는 건 우리가 아는 거죠. 그래서 필요하면 언제든지 내려놓을.
음,
이 땅에서는 그 무엇을 통해서도 궁극적인 만족을 우리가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바울의 말로 하면 이 세상 형적, 이 세상의 삶의 구조는 결국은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음, 네. 음,
근데 이 땅에서의 그런 소소한 기쁨들의 사실 그 영적인 역할을 한 기능이 뭐냐? 이런 소소한 기쁨들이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는 만족되지 않는 영원한 기쁨을 생각하게 만들고 영원한 기쁨을 바라보게 만드는 그런 이제 기능을 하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영원한 소망을 이어가는 그런 얘기를 루이스가 많이 하는데, 바울의 입장도 이제 바로 그거 좀 비슷한.
네.
누리긴 다 누리죠.
아,
이 세상의 조건에 참여하면서 살아가지만 우리가 이 세상 조건이 우리의 해답인 것처럼 굴지는 않는. 돈을 잘 쓰는데 돈을 절대 숭배하거나 돈 때문에 더 소중한 사람의 행복이나 사람의 생명을 상대화하지는 않는, 뭐 이런 식의 태도들.
네. 음, 네.
다른 모든 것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게 설명을 하면 제일 뭐 한마디로 하자면 뭐 그런 설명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아, 음, 네.
예. 현실은 늘 복잡하긴 한데 어쨌든 예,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버릴 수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게 지금 이 욕망이 과한지 아닌지를 내가 이걸 버릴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좀 자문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